나는 진심으로 잘해줬는데 왜 나를 욕할까? 도움을 주려 했을 뿐인데 상대는 간섭이라 느끼고, 따뜻한 말을 건넸을 뿐인데 돌아오는 건 가식이란 말뿐. 오지랖이 넓어서 가끔 마음을 다치는 사람들, 타인을 먼저 챙기려다가 욕을 먹는 사람들. 혹시 당신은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서 토가 두 개 이상 많은 사람 아닐까요? 토가 많은 사람은 땅의 주인이자 우주의 중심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갈등의 중심에 들어가서 조율하고 중재하고 도와주고 품어주려고 하죠. 그런데 그런 당신이 자꾸 상처받는 이유를 지금부터 이야기해 드릴게요. 사주에서 토는 중심의 기운입니다. 불과 물, 나무와 쇠 사이에서 모든 걸 연결하고 안정시키는 중재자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토가 많은 사람은 특히 일간 자리에 있는 토, 그리고 월지 자리에 있는 토, 이런 사람은 책임감이 강하고 남일도 그냥 넘기지 못하며 늘 무언가를 돕고 챙기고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좋은 마음으로 다가간 그 행동이 상대에겐 간섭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당신의 진심은 상대의 의식이 낮거나 그릇이 작을 경우 부담이나 위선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미성숙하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당신의 도움을 왜곡된 시선으로 해석하죠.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진심도 도움도 분별이 필요합니다. 음식도 과하면 체하듯 마음도 상대에게서 다시 튕겨나오면 온전히 내 상처로 돌아옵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마음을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상대의 그릇을 먼저 보고 그에 맞는 수준으로 마음을 건네요. 당신도 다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을 챙기기 전에 먼저 나를 챙겨야 할 사람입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기 전에 내 마음이 상처받지 않을 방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모든 진심이 상대에게 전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의 진심은 받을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전해주세요. 그것이 사주팔자에 토가 많은 사람이 살아남는 유일한 방편입니다.